냠냠냠. 아이고 예뻐라. 냠냠. 어우 잘한다. 어우 잘한다. 어우 잘한다. 슈퍼맨. 페레페레. 냠냠. 저 이게 준이 거거든. 자, 준이 맘마 먹자. 이게 준이 거야. 입에 넣어. 요게 강준이 고기, 소고기. 이거 잡아서 입에 넣어. 응. 입에 잡아 넣어. 응. 그렇지, 입에 넣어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냠냠 먹는 거야. 엄마가 강준이 먹으라 소고기 있어, 소고기. 자. <laughs> 냠냠 먹는 거야, 그거. 치아라고? <laughs> 이거 자. 입에 넣어봐. 이렇게 싹 넣어봐, 이렇게. 아, 안 먹는다고. 이거 봐, 이렇게. 자, 아, 아, 아. 고기죽이야. 아니, 아니, 여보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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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, 이렇게 숨 삼켜, 삼켜, 삼켜. 어때? 이거는 맛이 좀 나? 아, 아, 아.
거기 앉아 먹어.
으자.
내가 앉아서 먹여줄게.
엄마가 할게. 뜨거울 수 있어. 뜨겁네.
안 뜨거운데.
형아 보니까 좋은가 봐.
이유식
<laughs> 이렇게 숟가락을 들어줘야지.
엄마가
강우가 잡아서. 그렇지. 이렇게 딱 들어줘야 강준이. <laughs> 이렇게 숟가락을 들어줘야지.
엄마가.
강우가 잡아서. 그렇지. 이렇게 딱 들어줘야 강준이 입에 들어가. 그렇지. 한 번 더 해볼래? 자, 퍼가지고 입 벌리면 딱 넣어주면 돼. 기다렸다가 입 이제 넣어줘도 돼. 살짝 올려서 빼줘. 이렇게. 잘하네. 어휴, 우리 준이도 잘 먹고. 온다 아주 봐라, 강호야. 일로와. 형아가 먹. 아니, 아니야. 이건 엄마 거야.
버스.
준아, 자. 잘 먹네. 아.
누나 버스.
아.
뭐지?
고구마. 고구마. 냄새 맡아봐.
내가 노래 튀었다.
어. 아우, 이건 달달해. 맛있지? 꿀꺽하지? 이건 고구마. 고구마. 똑똑똑. <laughs> 똑똑똑. 그렇지. 똑똑똑. 똑딱. 똑똑똑. 고구마. 준이가 좋아하는 거. 에이? 고구마 맛없어? 자, 준아. 아. 아니, 아니. 그렇게 뭔가 이거. 아 해야지. 아. 호르야! 냠냠. 이거는 내려놓으시오, 아들. 똑바로 앉으시오. 아, 똑똑똑. 옳지. 똑똑똑. 우리 준이. 고기 잘 먹네, 우리 준이도. 형아 닮아서 고기 잘 먹네. 똑똑, 똑똑똑, 똑똑. 문 열어라, 참깨! <laughs> 문 열어라, 참깨! 그렇지. 그렇게 한술 한술 먹는 거야. 아구 잘 먹, 아구 잘 먹. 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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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똑똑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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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딱딱딱. 아이고, 잘 먹는데. 에이, 에이, 뱉었다. 에이, 에이, 뱉었다. 콧물이 났네. 이유식 먹자. 어이, 떨어져. <clears throat> 아우, 잘 먹어. <laughs> 아우, 잘 먹네. 냠. 아우, 입 벌리고 있네.
아, 누나가. 누나가 내가.
그렇지. 쏙 들어가네. 우리 이쁜 준이. 샤. 똑똑똑. 옳지. 옳지. 아, 옳지. 또 소고기 줄까? 너 고기 되게 좋아하네. 자, 아. 아, 어이구, 어이구, 잘 먹는다. 냠냠. 어이구, 잘 먹네. 냠냠냠, 냠. 어구, 씹어. 어구, 씹었어. 어구, 씹었어. 어구, 씹었어. 암냠, 아.
더 줄까? 맛있대.
어, 냠냠냠 먹어봐.
맛있어서 더
어, 냠냠냠. 어구, 잘 먹네. 어구, 잘 먹네. 냠냠냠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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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네. <laughs> 이젠 안 줘도 돼, 강호. 너무 많아. 아. 냠냠냠. 강준아, 시작하자. 아. 아우, 잘 먹네. 아우, 냠냠.
아구 잘 먹네. <clears throat> 냠냠. 아. 어이지, 아이고 잘 먹네. 음?